여름철 흑염소 농장은 적지 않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특히 올해와 같이 더위가 일찍 찾아오고 34도 언저리를 넘나드는 고온에서 농장 안은 상당히 높은 온도를 기록합니다. 축사 바닥이 극도로 건조해지기 때문에 발생하는 먼지 또한 흑염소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축사 내부에서 발생한 먼지를 밖으로 빼주어야 하고 극도로 높아진 실내 온도를 낮춰줄 필요가 있습니다. 겨울에는 지나치게 낮은 온도를 적정선으로 유지해 줘야 하고 여름에는 높은 온도를 낮추는 등 흑염소 사육도 쉬운 일이 아니죠. 다른 가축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잘 견디는 흑염소이지만 보다 나은 환경을 유지해야 원만한 육성이 가능합니다. 우리 농장은 먼지를 제거할 뿐만 아니라 실내 더운 공기를 빼주기 위해 축사용 환풍기를 가동하는데 설치한 지 8년 정도가 지나자 날개에 흠집이 많이 생기고 또 깨지는 등 파손되기도 해서 이번에 날개 전체를 교환했습니다. 4대 중에서 한 대는 모터에 이상이 있어서 전체를 교환해야만 했죠. 찬 공기는 아래를 향하고 더운 공기는 위를 향하기 때문에 축사 위쪽에 설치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3축사와 4축사는 연동입니다. 단독 축사인 1, 2축사에 비해 자연 환기가 조금 떨어지는 것이지요. 그래서 3축사와 4축사는 환풍기를 3대 정도 설치하는 게 좋은데 돌아가는 소리 또한 무시할 수 없는 수준이어서 2대만 달았죠. 다만 장시간 사용으로 인한 과열을 막기 위해서 일정 시간 가동 후에 30분 정도 전원을 차단하고 다시 가동될 수 있게 했습니다. 단동 축사는 좌우로 바람이 통하기 때문에 환기에 유리합니다. 반면에 연동 축사는 폭이 단동 축사에 비해 배가 되기 때문에 좌우 통풍구만으로 부족할 수 있습니다. 연동 축사 환풍시설이 반드시 필요한 이유입니다. 강렬한 햇빛으로 극도로 건조해진 바닥에서 발생하는 먼지는 호흡기 질환을 가져오는 결정적 요인이 됩니다. 갓 태어난 10일 이내 아기 염소의 폐사를 불러옵니다.
여름철 실내 온도를 낮춰주기 위해 안개 분무 방식을 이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